오늘은 2026년 최신 배틀그라운드 설정 방법 총정리본입니다. 구독자 40명이었던 제가 한 달 만에 총 조회수 100만을 넘으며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시리즈인 사운드 설정법, 그래픽 설정법, 감도 찾는 법, 낙하산 피는 법을 총정리하여 한 영상으로 모아봤습니다. 정보는 늘 제가 찾아올 테니 구독 버튼 딸깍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발자국 소리를 증폭시켜주는 사운드 설정법입니다.
무료 프로그램 딱 2개, 이퀄라이저 APO와 라우드맥스만으로 5배 이상 발소리를 잘 들리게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설명란에 이퀄라이저 APO를 다운받아주세요. 이퀄라이저 APO는 다음과 같이 설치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본인이 사용하는 스피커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배그를 할 땐 헤드셋을 끼고 플레이하기 때문에 헤드셋과 기본 스피커를 체크해줬습니다. 설치 후 재부팅을 해주면 이퀄라이저 APO 폴더가 생겼을 텐데요. Configuration Editor를 켜주시면 이런 창이 뜹니다. 설정은 한 번에 건드릴 테니 일단 구동이 잘 되는 걸 확인하셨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제 영상 설명란에 있는 라우드맥스를 다운로드 해주세요. 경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Configuration Editor에 초록색 플러스 버튼을 누르신 뒤 플러그인 VST plugin을 누르고 파란색 문서 모양을 눌러주시면 라우드맥스 64 파일이 있을 겁니다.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오픈 패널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요. 제 세팅은 마이너스 25에 마이너스 5.3입니다. 마우스로 움직여서 세팅하시면 되는데요. 앞에 값이 마이너스 30에 가까워질수록 바람 소리와 같은 작은 소리가 커지기 때문에 마이너스 20에서 25 정도가 적당하고요. 뒤에 값은 총소리와 같은 큰 소리를 줄여주기 때문에 마이너스 5 정도로 맞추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그래픽 설정법입니다.
디스플레이 모드는 전체 화면이 필수입니다. 테두리 없음이나 창 모드를 사용할 경우 프레임 drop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해상도는 1920이나 1728 해상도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로비 FPS 제한은 60으로 설정하셔도 무방하고 in-game FPS 제한은 본인 모니터 주사율에 맞춰서 설정해주세요. 주사율보다 높게 설정할 경우 필요 이상으로 프레임이 올라가 갑작스러운 프레임 drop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밝기는 70에서 100을 추천드립니다. 밝기를 100으로 하면 어두운 공간에서 적을 더 쉽게 발견할 수 있지만 눈의 피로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70 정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급 설정입니다. 렌더링 크기는 PC 사양에 따라 달라집니다. 보시다시피 100과 120의 차이는 그리 크지 않지만 렌더링 크기가 너무 낮아지면 이렇게 가시성에 문제가 생깁니다. 최소 100 이상을 권장드리지만 저사양 PC를 사용하신다면 렌더링 크기를 낮춰 프레임을 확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1인칭 시야는 최대값인 103을 추천드립니다. 이 부분은 개인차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픽 품질 설정입니다. Anti-aliasing은 중간 높음, 울트라 중에 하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프레임 차이는 크지 않고 개인이나 PC 환경에 따라 오히려 중간이 더 잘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Post processing은 매우 낮음 고정입니다. 이 옵션을 높이면 실내에서 햇빛으로 인한 눈부심이 증가해서 실내에서 실외와 교전할 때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그림자는 매우 낮음, 텍스처는 중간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낮음이나 매우 낮음으로 하면 적과 배경 구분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텍스처는 VRAM을 사용하는 옵션이라 프레임 영향 또한 거의 없습니다. 이펙트는 매우 낮음 고정, 식생 또한 매우 낮음 고정입니다. 거리 보기는 중간을 추천드리지만 저사양 PC 유저분들은 매우 낮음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수직 동기화는 반응 속도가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비활성화, 모션 블러 또한 화면의 윤곽이 번져 가시성에 손해를 줄 수 있으므로 무조건 비활성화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DirectX 설정입니다. DirectX 버전은 11 향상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존 DirectX 11보다 5에서 15% 정도 프레임이 더 좋다는 결과도 있고요. DirectX 12는 아직 최적화가 미완성이라 잔렉이 발생할 수도 있고 프레임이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다음은 엔비디아 제어판 설정입니다. 엔비디아 제어판 3D 설정 관리에서 전원 관리 모드는 최고 성능 선호로, 저지연 모드는 울트라, 텍스처 필터링 품질은 고성능, 텍스처 필터링 3선형 최적화는 켜기, 최대 프레임 속도는 끄고 수직 동기화도 꺼주시면 됩니다. 해상도 설정 편입니다. 두 해상도의 장단점을 빠르게 정리해서 여러분 손에 맞는 해상도를 직접 선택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1920 해상도의 장점입니다. 가시성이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캐릭터 비율과 지형, 거리감 전부 정상이며 멀리 있는 적도 사람처럼 보입니다. 눈의 피로도가 적고 연막, 풀숲, 건물의 디테일이 잘 보입니다. 연막 속에 있는 실루엣 구분도 쉽고요. 풀숲에 엎드린 적도 상대적으로 잘 보입니다. 또한 에임의 일관성이 좋습니다. 마우스 감도, 스프레이 패턴 적응이 쉽고 장시간 플레이에도 에임의 흔들림이 적습니다. 한마디로 안정성과 정확성 그리고 눈 편안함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프레임이 상대적으로 덜 나옵니다. 같은 옵션 기준 1728보다 평균 프레임이 낮고요. 적이 작게 보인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특히 순간 반응 싸움에서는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1728의 장점입니다. 프레임이 잘 나옵니다. 그래픽카드의 부담이 감소해서 저사양 PC일수록 체감이 확실하고요. 적이 커 보이는 가장 큰 장점이 있죠. 좌우로 늘어나면서 캐릭터의 hitbox가 체감상으로 커지는 느낌이 납니다. 근중거리 교전에서 굉장히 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순간적인 에임 싸움에 유리합니다. 피킹 싸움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고 보이는 순간 쏘는 플레이에 최적화되어 공격적인 플레이를 좋아하시면 체감 성능이 확 올라갑니다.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화면이 찌그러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캐릭터가 좀 뚱뚱해 보이고 거리감이 약간 왜곡될 수 있어요. 그리고 장거리 교전이 불리합니다. 멀리 있는 적 식별이 어렵고 연막 속 구분도 1920보단 떨어집니다. 눈의 피로도 또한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래 하면 눈이 굉장히 아프고 어지럽다고 느끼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적응 못하면 바로 포기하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1920은 장거리 교전이 많고 안정적인 에임, 눈이 편한 게 최고인 사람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1728은 근중거리 교전을 위주로 하고 프레임이 좀 아쉽다, 저사양 PC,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이시면 1728을 추천해드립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본인 손에 맞는 게 정답입니다. 감도나 바꿔볼까? 감도 찾는 법입니다. 먼저 배틀그라운드는 AR 기준 10발 이내의 싸움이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로 훈련장에서 이렇게 30발, 40발씩 땡겨봐야 의미가 없다는 말입니다. 감도 조정을 할 땐 20발 내외의 탄착군이 잘 형성된다면 성공입니다. 먼저 일반 감도입니다. 여기는 개인 취향입니다.
본인이 샷을 쏠 때 손목을 많이 쓴다면 약간의 고감도를, 팔꿈치를 써서 샷을 한다면 약간의 저감도를 추천드립니다. 다만 추천일 뿐 여기는 본인에게 잘 맞는 감도를 쓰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세팅법은 간단합니다. 본인이 보고 있는 자리에서 180도를 꺾었을 때 딱 맞게 간다면 그 감도가 본인의 감도입니다. 혹은 이 훈련장 원 가운데서 양쪽 기둥에 마우스를 왔다 갔다 하면서 본인에게 맞는 감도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상 10발 이내에 끝나는 전투, 정확한 적의 위치에 빠르고 정확한 마우스를 갖다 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조준 감도입니다. 이건 견착시 감도이기 때문에 일반 상태 감도와 비슷한 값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는 동일하게 했습니다. 다음은 스코프 감도입니다. 스코프 감도는 일반 감도보다 낮추는 걸 추천합니다. 먼저 기본 감도로 20발 정도 쏴보면 이런 식으로 하탄이 나죠. 그럴 때 스코프 감도를 10 정도 줄여줍니다. 스코프 감도를 줄이면 에임이 전보다는 적게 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코프 감도를 너무 많이 낮추게 되면 리드 샷이 어려워지겠죠. 기본 50에서 40, 30까지 줄이고 다시 쏴보면 이렇게 어느 정도 잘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우스 내리는 정도를 줄이기 위해 수직 감도를 잡아줍니다. 현재 AUG full parts 기준으로 쏘고 있기 때문에 서서 쏘거나 파츠가 부족한 상황에서 쏘는 걸 고려해서 수직 감도를 조금 더 잡아주는 걸 추천합니다. 추가 꿀팁으로는 2배, 3배 연사를 잘 쏘기 위해선 평소 쓰는 스코프 감도보다 2배는 플러스 3에서 4, 3배는 플러스 4에서 5 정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배율 연사를 레드 도트와 비슷한 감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800dpi 기준 이 정도 감도를 설정했고 확실한 감도를 찾기 위해 다음 단계로 넘어가 줍니다. 본인 혹은 지인 중에 배틀그라운드 플러스 계정이 있다면 사용자 지정, UGC 알파, 생성을 눌러주고 시작을 해주신 뒤 영상 링크에 있는 훈련 파일을 다운받아주세요. 이 링크에 훈련 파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파일이 뜰 텐데 파일을 불러와 주신 다음 P, 설정, 게임 옵션에서 테스트 플레이어 채우기에 모든 팀 채우기를 하고 플레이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훈련장으로 이동합니다. 설정, 규칙에서 1인칭 및 3인칭으로 바꿔주시고 여기서 원하는 총과 파츠를 골라준 뒤 모니터를 누르면 각 훈련장으로 이동합니다. 이곳은 봇들이 뛰어다니고 기어다니고 걸어다니는 실제 전장과 같은 환경이기 때문에 아까 훈련장에서 대략적인 감도를 찾았다면 여기서는 본인에게 맞는 확실한 감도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감도만 바꾼다고 안 좋았던 샷이 무조건적으로 좋아질 순 없습니다. 잘 맞는 감도를 찾고 하루에 5분에서 10분 정도만 연습을 꾸준히 해주신다면 당신의 총에선 레이저가 나가고 있을 겁니다. 쟤 왜 이렇게 빨라? 오늘 그 낙하산 빠른 사람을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배틀그라운드는 맵별 사이즈가 다릅니다. 가장 큰 8x8 맵인 에란겔, 미라마, 비켄디, 테이고, 데스턴, 론도, 4x4 맵인 사녹, 3x3 맵인 파라모, 2x2 맵인 카라킨으로 분류하고 맵 크기별로는 낙하산 내리는 방법이 동일합니다. 먼저 낙하산 내리는 거리를 측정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 맵입니다. 맵에 보시면 검정색 네모 한 칸은 1km고 확대하면 보이는 흰색 네모는 한 칸당 100m입니다. 내가 내리려는 맵이 일직선상에 있다면 쉽게 계산이 가능하지만 만약 대각선 방향이 있다면 정확히 내리는 위치를 파악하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8x8 맵입니다. 비행기 700m 전에 낙하 200km를 유지해주며 날아가주고 100m 전에 수직 낙하 후 배치기를 두 번 하는 동안 컨트롤과 W를 동시에 눌러주고 배치기 두 번이 끝나면 W와 Shift를 누르며 A 꾹 뒷꾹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A와 D를 꾹꾹 눌러줘야 이렇게 내려갈 때 가속이 붙어 조금이라도 빨리 내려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4 곱하기 4 맵입니다. 1.2km 전에 낙하해서 165km를 유지하며 날아주시고 100m 전에 수직 낙하 후 배치기 두 번 동안 컨트롤과 W, 그 후에는 W, Shift 그리고 AD를 반복하며 내려주시면 되고요. 3 곱하기 3 맵은 400m 전에 낙하 165km를 유지해주며 100m 전에 수직 낙하 후 배치기 2회 동안 컨트롤 W를 해주고 W Shift를 누르며 AD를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2 곱하기 2 맵은 450m 전 낙하 165km를 유지해주고 150m 전에 수직 낙하에서 배치기 2회 동안 컨트롤 W를 해주고 Shift를 누른 뒤 AD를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대각선의 경우 거리를 재는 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무 젓가락을 사용 레이저샷이라는 사이트를 이용하면 편합니다. 광고냐고요? 겠냐? 당연히 절대 광고 아니고 거리를 한 번에 파악할 수 있어 저도 애용하는 사이트입니다. 구글 크롬에 레이저샷을 검색하신 뒤 확장 프로그램으로 추가해주시고 클릭을 해보시면 이런 창이 뜨는데 내가 플레이하는 맵을 눌러준 뒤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 그에 맞는 거리를 클릭하시고 내가 내리려는 위치에 휠 클릭을 하면 그 위치로부터의 정확한 거리를 계산해줍니다.
맵별 거리를 총정리해보면 카라키는 450m 전에 낙하 165km를 유지하며 150m 전에 수직하강, 펴지고 나서 컨트롤 W를 누르며 배치기 두 번 끝나고 ADAD. 파라모는 400m 전에 낙하 165km를 유지하며 100m 전에 수직하강, 펴지고 뒤에는 아시죠? 사녹 1.2km 전에 낙하 100m 전에 수직하강하고 이후는 동일합니다. 가장 큰 맵인 에란겔 등 8 곱하기 8 맵은 700m 전에 낙하 200km를 유지해주며 100m 전에 수직하강 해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 그럼 초반 킬 먹으러 출발해볼까요?